자, 좌표평면 위의 점 P의 복소수 Z를 아래와 같이 나타냈습니다. Z의 제곱이 실수가 되는 걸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Z가 제곱이 실수가 되는 걸 우리가 이제 외우죠. 뭐냐면 Z가 뭐던가 실수던가 Z가 뭐든가 순 허수던가 둘 중 하나죠. 그렇죠. 그래서 어, Z가 실수가 되는 게 뭡니까? 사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팔은 영. Z가 순허수가 되는 건 어떻게 돼요? 실수 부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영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거 또는이에요. 얘를 만족하던가 얘를 만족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만족하는 이런 도형, 도형은 뭐냐면 직선이죠. 그거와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입니다. 자, y가 팔, x가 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순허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건? 이거는 x, y가 모두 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거든요. 그렇죠? 맞죠? 자, 그러면 이분의, 네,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육 곱하기 높이 이. 정답은 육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앉으세요. 네. 저 맨 뒤, 맨 뒤 자리 있는데 안 보일까봐?